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제 옆에 있는 이 K7 프리미어를 한번 둘러보기 위해서 기아자동차 BT360에 나와 있습니다. 이 K7 같은 경우에는 출시 행사에서 나온 차가 아니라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게 하이브리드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다시피 그냥 일반적인 K7 프리미어랑 완전히 똑같이 생겼습니다. 밑에 있는 Z자 형상은 여전히 데이라이트 역할만 하고요. 이 Z자에서 이 부분까지 그릴 쪽으로 나와 있고 이쪽으로 헤드램프 끝부분으로 나가는 Z자 데이라이트는 없어졌습니다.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프로젝션 헤드램프에서 이번에는 반사판식 헤드램프로 바뀌어서 어떻게 보면 원가 절감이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뭐 알아서 어느 정도 처리를 했겠죠. 헤드램프 점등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요, 헤드램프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일단 바깥쪽에 있는 두 개만 하향등으로 점등이 되고요. 상향등까지 켜게 되면 안쪽에 있는 4개 라이트 모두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방향 지시등을 켜면 헤드램프에서 들어오는 별도의 표시는 없습니다. 대신에 여기 아래쪽에 범퍼에서 방향 지시등이 점등이 되고요. 방향 지시등은 상위 트림은 이제 LED 방식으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LED 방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하이 트림 같은 경우에는 전구 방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에 넣는 방식이 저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멋이 있는 것 같은데, 헤드램프와 같이 한번 보면요, 뭔가 방향 지시등 점등될 때 데이라이트가 방향 지시등으로 바뀌는 멋있다 이런 느낌이 없어졌다 할까요? 근데 주간에는 데이라이트가 어찌됐든 점등되는 일이 없으니까 주간에 뭔가 시인성은 더 뛰어나질 것 같습니다. 중앙 그릴 같은 경우에는 기존보다 부피는 커졌고 호랑이코 그릴의 요 부분, 호랑이코 요 부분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한 뼘 반 정도 될 정도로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라인이 길어졌고요. 이 사이에는 크롬 몰딩도 삭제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릴 면적 같은 경우도 훨씬 더 커졌습니다. 그릴 면적도 훨씬 더 커졌고 그릴 안쪽에는 액티브 셔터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만 이 바깥쪽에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액티브 셔터는 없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기존 K7 하이브리드와 거의 비슷한 휠인데요. 225에 55에 R17인치 타이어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중대형 차에 17인치 타이어라고 하면 좀 부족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차량은 경제성을 감안해야 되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 장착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습니다. 이게 K7 하이브리드의 특유의 후면부인데요. K7 하이브리드의 특유의 후면부, 뭐 K7도 동일합니다만 여전히 Z자 라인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헤드램프는 여기서 이제 안쪽에서 시작을 했는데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여전히 바깥쪽에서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Z자 라이트로 이어지다가 여기서부터는 점선으로 바뀌어서 점등이 됩니다. 차량 테일 램프에 점선을 쓰는 경우는 거의 못 본 경우인데 이렇게 점선으로 나오는 부분은 조금 색다른 부분인 것 같고 아쉽게도 방향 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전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K7이라는 엠블럼이 붙어있고 별도의 엔진 배기량을 나타내는 엠블럼은 붙어있지 않지만 2.4리터 이런 거 엠블럼은 붙어있지 않지만 에코 하이브리드라는 표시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있는 머플러 같은 경우는 실제로 뚫려있지 않은 크롬으로 모양만 낸 머플러입니다. 하이브리드니까 머플러, 가짜 머플러 이거 용납해 줄 수도 있지 이런 생각도 드실 수도 있지만 그랜저 하이브리드나 이전 세대 K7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하이브리드는 실제 배기구가 뚫려있는 방식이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도 듭니다. 최소한 3.0에서만이라도 뚫어주면 좋을 텐데 3.0 역시도 배기구는 가짜 머플러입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기아자동차 엠블럼 중에서 요 I 부분을 누르면 열리게 됩니다. K나 A를 누르면 열리지 않고요. 요 I 부분은 간단하게 누르면 트렁크가 오픈되게 됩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굉장히 깊고요. 트렁크 옆에는 12V 배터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트렁크 하단 부분에는 배터리가 있어서 별도로 이 공간을 활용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시트 폴딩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지원되지 않고 ski-through 정도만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 삼각대를 놓는 곳은 트렁크 도어 쪽에 있고요. 문 닫는 거는 역시 전동식으로 문을 열고 문을 열고 문을 닫는 것 정도는 다 전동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깊이가 굉장히 깊어가지고 뭐 자유자재로 쓸 수 있지만 트렁크 폴딩이 안 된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K7은 이제 실내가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먼저 계기판이 이렇게나 많이 바뀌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을 탑재하고 있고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을 탑재하고 있고, 이거는 지금 에코 모드입니다. 이건 지금 에코 모드고 이렇게 컴포트 모드가 있고요. 이건 많이 보던 화면인데 대신 RPM 모드만 없습니다. 이건 스포츠 모드입니다. 스포츠 모드 역시도 많이 보던 화면인데 여기 RPM 나타내는 숫자가 없죠. 여기 RPM 나타내는 숫자 없이 파랑, 초록, 하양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핸들의 우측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각종 크루즈 세팅하는 버튼, 차간거리 조정과 LFA 설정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페이지를 조정하는 버튼도 있는데 이제 차량 설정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내비게이션에서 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K7에서 또다시 원가 절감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auto leveling이 삭제되었는데요. auto leveling이 삭제된 대신에 이렇게 수동 leveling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잘 모르시죠? 제가 한번 알려드리자면요. 0단계가 헤드램프가 가장 높은 거고요. 3단계가 헤드램프가 가장 낮은 겁니다. 사람도 운전자 혼자 타고 짐도 얼마 안 실었을 때는 0단계로 하는 게 맞고요. 짐 많이 실었고 뒷좌석에 사람 많이 탔다 그러면 3단계로 해서 헤드램프 높이를 맞춰주는 겁니다. 이걸 원래는 기계식으로 자동으로 해줬는데 지금은 이걸 자동으로 하지 않고 K7에는 그냥 수동 leveling이 탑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계기판에서 표시되는 정보는요. 누적 정보, 주행 정보, 속도계, 디지털 속도계. 근데 디지털 속도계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서 뭔가 좀 언밸런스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도 디지털인데 굳이 여기까지 디지털 숫자가 나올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나의 운전 모드, 경제운전, 보통운전, 비경제운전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에너지 흐름도도 여기서 간략하게 볼 수 있고요. 냉각수 온도 역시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설정하게 되면 여기 경로 안내가 뜨고요. 드라이브와이즈, 그 다음에 뭐 차선 이탈 경보나 LFA 화면도 여기서 뜨게 됩니다. 핸들 표시 같은 경우는 여기 위쪽에서 스티어링 휠 돌아가는 거 LFA 설정은 여기 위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핸들 표시가 없어지면 LFA가 없는 거고요. 핸들 표시가 생기면 LF 중인 겁니다. 그 다음에 운전자 주의 수준도 뜨고요. 운전자 주의 수준도 있고 타이어 공기압 역시도 여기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 센터 fascia 부분도 굉장히 많이 변했는데요. 여기 내비게이션 스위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다 toggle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toggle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이거는 위로는 못합니다. 위로는 작동되지 않고요. 아래쪽으로 내리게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리게만 되어 있고요. 이제 기아자동차도 빨간색 등을 버리고 하얀색 등으로 하니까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볼륨 스위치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빨간색 링이었는데 지금 하얀색 링이니까 더 멋있어 보입니다. 아래쪽 같은 경우에도 toggle 스위치인데요. 여기는 위로 내리고 올리고 다 됩니다. 오토는 위로 내리기만 되고요. off도 밑으로 내리기만. 그 다음에 에어 컨디셔너도 밑으로 내리기만 가능합니다. 풍량 조절 같은 경우에는 위로 올릴 수도 있고 밑으로 내릴 수도 있고요. 모드 버튼 같은 경우에는 모드는 밑으로 내리기만 가능하고 내기순환, 외기순환도 밑으로 내리기만 가능하고요. 싱크 버튼도 밑으로 내리기만 가능합니다. 그냥 눌러도 되는 것들은 단방향으로만 처리를 했고요. 굳이 뭐 전에 돌렸었거나 뭐 여러가지 선택이 필요한 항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toggle 스위치를 만들어서 위아래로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기어봉도 상당히 많이 바뀐 부분인데요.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스팅어랑 거의 공유합니다. 스팅어랑 똑같죠? 스팅어랑 똑같아서 D, R, P는 이렇게 누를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항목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특이한 점은 옛날엔 통풍 시트 스위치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통풍 시트 불이 나오고 여기 열선 시트 불이 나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로 통합이 돼서 세 개의 LED가 그 다른 색깔로 점등이 됩니다. 여기 조수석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 주차 센서도 여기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도 이렇게 켜고 끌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요즘 당연한 거죠. 핸들 열선도 작동이 여기서 눌러서 되고요. 빌트인 캠 역시도 여기서 눌러서 작동이 됩니다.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위치 여기 있고요. 후방 선커튼 역시도 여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10.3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볼까요? 한번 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으로 보면 3분할까지 가능한데요. 일단 여기서 내비게이션이 들어오고요. 여기서 현재 미디어 상태 이런 게 뜨고 여기 연비와 전기모터 사용량이 뜨게 됩니다.
이거 하이브리드만 있는 건데요. 에너지 흐름도가 여기선 좀 더 크게 뜨고요. 여기는 평균 연비와 전기모터 사용량이 뜹니다. 그 외에 그래프 외에는 또 별다른 정보가 뜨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선 다양한 정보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지도, 전화, DMB, 검색, 유보, 라디오, 자연의 소리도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연의 소리. 이게 생기 넘치는 숲입니다. 잔잔한 파도 소리고요. 비 오는 하루 소리입니다. 노천 카페 소리고요. 이건 살짝 백색 소음이네요. 노천 카페 소음은. 이건 벽난로입니다. 벽난로. 눈 덮인 길가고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6가지의 음성이 있어서 운전하면서 뭔가 백색 소음을 내고 싶다, 근데 음악은 조금 시끄럽다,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한 소리를 들으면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환경 설정에 들어가면 이제 그때서 계기판에서 했던 다양한 선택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차량에 들어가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어떻게 사용할 건지, 속도계 크기, 색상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사용 같은 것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예시 그림이 뜨게 되죠. 운전자 보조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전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주행 보조 경고 시점, 경고 음량, 운전자 주의 경보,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공조장치 역시도 외부 공기 차단, 자동 환기, 창문 습기 방지 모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환경차 같은 경우에는 관성주행 안내, 관성주행 안내 시점이 들어오게 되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실내 무드 조명을 선택할 수 있어요. 실내 무드 조명은 다양한 선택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면요, 여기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찍는 방식이네요. 드래그는 드래그 되나? 드래그도 됩니다. 이 원형에 따라서 잘 드래그를 하면 되고요. Ambient 색상이 도대체 어디서 들어온다는 거야? 들어오고 있을 텐 어디서? 이걸 꺼볼까요?
어디서 들어온다는 거지? Ambient light가 어디서 들어온다는 거지? 예, ambient light가 여기서 원래 들어오는데 어디서 들어오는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도어 설정도 가능합니다. 자동 잠금과 자동 잠금 해제, 파워 트렁크 열림 높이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 뭐 너무 높아서 손이 안 닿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절반만 열리도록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GS G90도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는데요. 세단 트렁크가 절반만 열리면 과연 짐을 제대로 <laughs> 넣을 수 있을까요? 오히려 이게 더 닫기 불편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스마트 트렁크 옵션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트렁크 옵션을 반드시 선택을 해야지만 이런 식으로 키를 가지고 뒤에 접근을 했을 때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릴 수 있게 됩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설정을 할 수 있고요. 표시 정보와 뭐 서비스 시기 알림 이런 걸 다 설정을 할 수 있고, 편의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 시스템과 welcome mirror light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시트 위치 변경 알림, 스마트 자세 제어, 스마트 열선 통풍, 승하차 편의, 후석 시트 열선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후석 시트 열선 제어 같은 경우에는 후석 시트 열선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켜게 되면 열선이 켜지는 거죠. 뒤에 가족들이 탔다 이럴 때 뒤에 가족이 추운 상태에서 잠이 들었다면 켜주기 좋은 기능이 될 수 있습니다만 뭐 친구들이 탔을 때는 어떻게 놀릴 수 있을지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K7 하이브리드 자세히 살펴보셨는데요. K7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으로만 구성된 자동차와 하이브리드 가솔린 차 중에서 생각보다 디자인 변화가 굉장히 크지 않아서 그 점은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차량 전장이 늘어난 부분에서도 그렇게 어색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전장이 늘어난 만큼 다양한 공간에서 활약할 수 있었고 첨단 기능들이 더 늘어남에 따라서 오히려 K7의 질이 더 높아진 것 같아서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혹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가 더 기대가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샷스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